돌아가신 부모님과의 그 추억이 깃든 집, 자꾸만 발길이 그쪽으로 향하시죠. 그런데 그 그리운 마음만으로 텅 빈 집에 덜컥 들어서는 게 혹시 스스로를 좀 위험하게 만드는 것 아닐까 그런 생각 해보셨는지요? 오늘 저희 풍수학당에서 왜 그런지 그 깊은 이유를 한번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옛 현인들께서 택저인지 보냐라고 하셨습니다. 집은 사람의 근본이다 이런 뜻인데요. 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는 이 공간, 그 터전이 정말 그만큼 중요하다는 가르침이죠. 단순히 뭐 잠만 자는 곳이 아니라 나의 기운, 또 삶 전체가 뿌리 내리는 근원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 점을 먼저 마음에 좀 새겨두시면 오늘 이야기가 더 깊이 와닿으실 겁니다.
아, 집이 사람의 근본이라 정말 듣고 보니 마음 한쪽이 묵직해지는 말씀이네요. 그런데 선생님, 돌아가신 부모님 생각하면 정말 애틋하고 기억이 가득한 곳이잖아요. 근데 왜 그 집에 다시 들어가는 걸 조심해야 할까요? 특히 오랫동안 사람이 안 살았던 빈집은 더 그렇다고 하셨는데 이유가 뭘까요?
맞습니다. 추억은 정말 소중하고 아름다운 거죠. 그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런 감상과는 좀 별개로 이 빈 공간의 이치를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께서 세상을 떠나시고 오랫동안 사람의 온기 없이 비어있던 집 있잖아요. 거기는 우리가 잘 모르는 변화를 겪게 됩니다. 공간이란 게 마치 그릇 같아요. 산 사람이 살면 그 살아있는 기운, 생기를 담아내지만 오랫동안 비어있으면 어떨까요? 그 사람의 따스한 기운 대신에 다른 것들이 그 자리를 채우기 시작한다는 거죠.
다른 것들이 채워진다니, 어우, 약간 막연하게 들리기도 하고 솔직히 조금 오싹한 느낌도 드는데요. 혹시 이게 뭐랄까, 과학적인 시각으로는 좀 설명하기 어려운 그런 기운의 문제일까요? 그렇지만 부모님 손때 묻은 물건 하나하나가 다 소중하고 그런데 선뜻 포기하기는 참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 집에 다시 들어가 살기 전에 뭐 좀 가늠해 볼 만한 방법 같은 건 없을까요?
글쎄요. 세상 모든 이치를 현대 과학의 잣대로만 잴 수는 없지요. 그렇죠. 눈에 보이지 않는 자연의 섭리, 또 기운의 흐름을 읽는 지혜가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만약에 오래 비어있던 부모님 댁에 다시 들어가 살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이 되신다면 먼저 그 터를 직접 한번 찾아가 보십시오. 그리고 다른 무엇보다도 그 집 주변, 특히 담장 안팎의 나무들을 좀 찬찬히 살펴보세요.
나무요? 나무 말씀이신가요? 나무가 그 집 상태에 대해서 뭘 알려줄 수 있다는 건가요? 얼핏 생각하면 그냥 뭐 토양이나 햇빛 아니면 관리를 안 해서 그럴 수도 있을 텐데요.
물론 뭐 그런 요인도 있겠죠. 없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이 나무가 땅의 기운, 즉 지기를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집안이나 담장 가까이에 있는 나무들이 뭐 특별한 이유도 없는데 자꾸 시들거나 말라 죽어가고 있다면 그곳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좋지 않은 기운, 사기라고 하죠. 그 사기가 흐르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반대로 나무들이 여전히 푸르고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다면 아, 아직은 살아있는 좋은 기운, 생기가 남아있구나. 이렇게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 청주에서 한 분 집터를 봐드릴 때가 있었어요. 의뢰인이 봐두신 꽤 넓은 땅이었는데 그 안에서 가장 생기가 왕성한 자리를 찾아서 집을 앉힐 곳을 정해드렸죠. 그런데 참 묘하게도 제가 정해드린 그 터 바로 옆 경계 너머 땅에는 새로 심은 나무들이 유독 그 부분만 힘없이 죽어 있더라고요. 땅이 스스로 여긴 좋고 여긴 나쁘다. 이걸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였던 셈이죠. 물론 뭐 일반인이 생기와 사기의 정확한 지점을 딱 짚어내기는 어렵습니다. 그건 오랜 수련과 경험이 필요한 영역이니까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집 주변 나무 상태가 영 좋지 않다. 그러면 그냥 좀 안타까운 마음으로 추억만 간직하시는 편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아, 나무의 생명력을 통해서 땅이 품고 있는 기운의 좋고 나쁨을 어렴풋이나마 짐작해 볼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와, 흥미롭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요즘 전원생활 꿈꾸면서 집터 보러 다니는 분들도 꽤 많으신데요. 흔히들 아, 산이 가까이 보여서 좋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것도 그냥 좋다고만 볼 수는 없는 건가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전원주택 찾을 때 조망권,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시다 보니까 그냥 산이 보이면 아, 좋다. 이렇게 여기는 경우가 참 많아요. 하지만 산이라고 다 같은 산이 아니거든요. 산의 형세, 그러니까 산세가 우리 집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반드시 살펴야 합니다. 산이 뭐 어머니 품처럼 나를 포근하게 이렇게 감싸는 형세다. 그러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근데 반대로 산의 모습이 막 날카롭게 나를 찌르듯이 다가오거나 아니면 산맥 중간에 뚝 끊겨 나간 듯 보인다. 이러면 오히려 흉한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치 그 예리한 칼날이 집을 겨누고 있는 그런 형국과 같아서 그곳에 사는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예전에 전북에서 상담했던 분이 한번 떠오르네요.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서 아늑해 보인다는 그 이유만으로 덜컥 땅을 계약하고 집을 지으라고 하셨죠. 근데 제가 직접 가보니까 산들이 포근하게 감싸는 게 아니었어요. 서로 등을 돌리고 어긋나 있어서 그 사이로 아주 매섭고 차가운 바람, 소위 골바람이라고 하죠. 그게 아주 심한 터였습니다. 이런 땅은 단순히 살기에 좀 불편하다 이걸 넘어서서 집을 짓는 과정에서부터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나 사고를 겪기도 합니다. 주변에서 아이고 땅 잘못 써서 집 짓다가 큰일 났더라. 이런 이야기들 결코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산이 보이는 사실 자체보다 그 산이 우리 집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가 훨씬 중요해요.
아, 산세가 포근히 감싸는 게 아니라 나를 향해서 날카롭거나 바람이 거센 곳은 피해야 한다는 말씀. 집터 자체의 기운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과의 조화가 정말 중요하군요. 듣고 보니 이 빈집 문제도 단순히 그 집안의 문제만이 아니라 주변 터의 기운과도 연결될 수 있겠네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기가 참 조심스럽습니다만 혹시라도 그 집에서 과거에 좋지 않은 일, 예를 들어 스스로 삶을 등지는 뭐 그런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던 곳이라면 가능한 한 피하시는 것이 상책입니다.
아, 그런 아픈 기억이 서린 공간이라면 더더욱 신중해야 하는군요. 아무리 부모님 집이라고 해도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삶과 죽음, 즉 생과 사는 엄연히 다른 차원의 기운입니다. 늘 우리 곁에 공존하는 듯 하지만 그 경계는 분명히 존재하죠. 아무리 애틋한 추억이 깃든 공간이라 할지라도 현재 살아 숨쉬는 나의 삶을 담아낼 그릇으로 적합한지는 냉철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과거의 기억과 현재 나의 삶은 분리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선생님, 이쯤에서 꼭 명확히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모님께서 돌아가셨다고 해서 그 집이 무조건 나쁘거나 꼭 피해야만 하는 건 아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도 될까요?
아, 아주 예리하고 중요한 질문 주셨습니다. 핵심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살던 집에서 부모님께서 돌아가신 후 자녀가 계속해서 그 집의 역사를 이어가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이건 지금 말씀드린 경우와는 다릅니다. 이것은 집의 기운과 사람의 역사가 단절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은 부모님께서 돌아가신 후 상당 기간 동안 아무도 살지 않아서 텅 비어있던 집에 새로이 들어가 살고자 하는 경우입니다. 이 둘의 차이를 분명히 인지하셔야 혼란이 없으실 겁니다.
아, 그렇군요. 함께 살면서 역사를 이어온 집이랑 오랫동안 비어 있다가 새로 들어가는 집은 기운의 흐름 면에서 완전히 다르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이제야 명확하게 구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 택자인지 보냐. 집은 사람의 근본이라는 이 가르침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자연의 이치를 존중하고 또 삶에 적용하려는 그런 지혜로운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남은 삶을 더욱 평안하고 풍요롭게 가꾸어가는 길일 것입니다. 제가 상담이나 조언을 드릴 때 늘 한 말씀 한 말씀에 한 가족의 안위가 달렸다는 그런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면서 신중을 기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정말 행복하고 건강하시기를 염원합니다.
선생님의 그 깊은 마음이 담긴 조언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선생님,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오래 비어있던 공간에 들어가야 하거나 혹은 그냥 지금 살고 있는 집의 기운을 좀 더 맑게 하고 싶다, 이럴 때 도움을 받을 만한 방법 같은 것이 있을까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공간의 기운이 좀 마음에 걸리거나 새로운 터의 정화가 필요하다고 느껴질 때 전통적으로 활용해온 방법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맑고 순수한 에너지를 지닌 백수정, 클리어 쿼츠 원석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백수정은 탁한 기운을 정화하고 공간에 긍정적인 생기를 불어넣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투명하고 영롱한 기운 자체가 공간을 밝히고 정화하는 힘이 있다는 것이죠. 잠시 놓아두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백수정이요? 맞아요. 보기만 해도 마음이 맑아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수정이죠. 공간에 두면 분위기도 밝아지고 또 말씀처럼 정체된 기운을 흩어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우는 데 좋은 역할을 할 수 있겠네요. 네, 유용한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저희다 남인 이야기와 관련해서 혹시 비슷한 경험을 하셨거나 부모님 댁 문제로 마음에 좀 담아둔 고민이 있으신 분들 계시면 망설이지 마십시오. 아래 댓글창에 여러분의 사연을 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혼자 끙끙 앓는 것보다 함께 나누면 의외로 쉽게 풀릴 수도 있고요. 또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는 큰 위로와 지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희 풍수학당 식구들과 열린 마음으로 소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에서도 다양한 삶의 이야기와 풍수 지혜를 나누고 있으니까요. 언제든 편안한 마음으로 찾아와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질문 하나하나가 저희 풍수학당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저희 풍수학당의 지혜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드렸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이 시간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따뜻한 응원의 기운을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더 깊이 있는 지혜와 꾸준한 소통을 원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저희 풍수학당이 흔들림 없이 지혜의 등불을 밝혀나갈 수 있도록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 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에게는 정말 더 없는 큰 힘이 됩니다.
아, 오늘 정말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무리 애틋한 추억이 깃든 부모님의 집이라 할지라도 오랫동안 비어있던 공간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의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택자인지 본냐, 집이라는 근본을 신중하게 살피는 지혜로 모든 분들의 삶이 평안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오늘도 이 귀한 배움의 시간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려서 저희에게 늘 깊은 통찰과 가르침을 주시는 선생님께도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흥미로운 지혜를 만나게 될지 벌써부터 마음이 설렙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쩌면 여러분의 운명에 가장 밀접한 영향을 미치고 있을지도 모르는 공간이죠. 매일 밤 몸을 누이는 바로 그 침실, 그 침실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에 대해 속삭여드릴까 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평안하시기를 기원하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